분명한 거 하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 나라 망하지 않도록끔 다들 머리를 짜내고 있다고. 허술하게 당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. 머리싸움 한다 그러면 이쪽이 이기지 그쪽보다. 물론 이제 사기성이 너무 하니까 나쁜 짓 하려면 뭔 짓을 못하나 그런 거 이제 좀 조심하면 되고, 많은 사람들이 좋은 머리 다 동원해서 잘 해결해 나갈 거야. 운세가 그들은 꺾여 내려가는 거고 우리 대한민국은 올라가는 중이라 그들이 아무리 재주를 피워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몰리고 말 거야. 그 사람들은 엘리트 정신이 강해서 대법원장들은 자기네 나름대로 물론 옳지 않고 옳고 이런 거를 따지기 이전에 자기네 카르텔을 유지해가는 그 엘리트 집단들의 나름대로의 조직이 짜여져 있거든. 거기서 개인 행동을 하기가 힘들어. 그런데 속으로는 궁시렁 다 된다고. 조희대가 아무런 힘이 없다는 거를 알거든. 이제 조희대가 무너진다는 거를 확신하는 순간엔 다들 어이구 이제 정신 차렸네 할 정도로 확 돌아설 수가 있어. 그런 자리까지 올라가가지고 인생을 더럽힐 수는 없잖아, 그들도. 일 인 일 표제. 어, 민주당 그거는 가는 방향은 맞는데 절차, 순서, 시기 이런 게 안 맞아서 그렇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는데 한 발짝을 뗀 거라고 생각하면 돼. 지금 실패했다고 해서 다 실패한 거 아니야. 결국은 일 인 일 표가 되는 것이 맞는 거거든. 근데 우리나라 행정상 나라가 시골이나 저쪽 그런 데에서는 그 일 인 일 표로 했을 때 표의 분산이 잘 안 되거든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을 잘 해결해 가면서 차곡차곡 하면 되는데 조금 급했다 이런 느낌이지. 그래도 그것이 그냥 급했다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아직 호응을 못하고 있다는 거는 잘 몰라. 나도 잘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잘 몰라. 왜냐? 하도 이 지역 성격이 <clears throat> 너무 달라. 그래서 지역마다의 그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다 들어서 어떤 것이 더 공정한가 그런 것들을 밝혀가면서 해야지. 모든 걸 정상화시켜가는 과정이다. 그렇게 생각하면 돼. 민주주의가 커가는 거다. 손정의가 이 대통령하고 어, 슈퍼 에이아이에 대한 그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눈 거지. 한국에다 투자를 한다는 건 그냥 뭐 지가 하고 싶어서 해- 하는 게 아니거든. 우리나라 정부가 같이 일하고자 마음을 먹어야 되는 거니까. 이재명 대통령이 같이 일을 하자라고 사인을 보내가지고 이게 마저 떨어진 거야. 그래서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. 손정의도 한국 사람이잖아, 말하자면.
재일교포 아니야? 한국과 손잡고 가는 게 자기로서는 지금으로서는 최선이라는 걸 알거든. 그래서 거절할 수 없는 그런 오퍼를 받은 거라. 그래, 옳다구나 달려왔지. 그러니까 여간에서는 일본 사람으로 귀화시켜주지 않는데 워낙에 부자니까 해줬나 보다. 음. 근데 그 사람도 언젠가는 다시 돌아올 수도 있지, 한국 사람으로. 우리나라가 그만큼 커지면 누가 일본 사람으로 남겠냐고. 쿠팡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대로 보이콧을 하면 돼. 안 쓰는데 조금 불편해도 참고 딱 잘라버리면 우리 국민들 한번 마음 먹어서 그렇게 당차게 끊어내면 할 수 있거든. 그래서 버릇을 고쳐야지. 어디서 함부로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을, 우리나라를 자기 사기치고 장사해 먹는데 그렇게 써먹어. 그런 거를 법적으로도 법적이지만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체할 그런 데 있어. 만들면 충분히 금방 해. 충분히 할 수 있어. 또 만들고 또 만들고 우리나라 작은 기업들 이런 김에 키워주면 되잖아. 네이버도 크잖아. 큰데 말고 작은 데들을 많이 사용하면 좋다고. 그래서 키워주면 되지. 우리나라 사람들이 호구가 안 돼야 되는 거거든. 이런 기회에 다른 나라 사람들이 아유 한국 사람들은 저렇게 개인정보 털려도 예산인 거 받아들이고 그냥 넘어가나 보다 이러면 진짜 안 되거든. 우리나라 사람들 호구되면 안 되니까 이번 기회에 무섭게 반격을 한번 해줘야지. 불매운동을 한번 해보라고. 그러면 충분히 사용 안 한다 니네 그러고서는 딱 끊어버리잖아. 그러기 시작하면은 달라져. 한국 시장 갖고 여태까지 먹고 살았는데 이상한 사람들 들통나는 중이지. 오세훈, 이준석, 변희재, 한동훈 다들 들통이 나고 있잖아. 그래도 뭔가 할 말이 있다고 지네들이 변명하고 이것저것 만들고 빠져나가려고 애쓰고 하는 거 보니까 아서라. 오세훈 지금 무슨 K컬처를 뭘 알아서 K컬처를 망치는 사람이 K컬처를 알리러 갔더니 말이 되는 소리야? 그럴 때는 K컬처 팔아먹고 그러면서 종묘는 망치려고 애를 쓰고 남산 케이블카도 오세훈이 많이 봐주고 있었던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여러 가지가 군데군데 벌써 몇 년을 서울시장을 해먹었다고? 그러면서 별의별 짓 다 한 거야. 다 봐주고. 음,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사람들 봐준 거야. 음. 지네들끼리 다 해먹었어, 기득권들이. 음, 그래서 모든 거를 이제 정리를 해야지. 하나, 둘 착착 환수해서 국민들이 공동으로 나라 재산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누릴 수 있게 해줘야지. 그렇게 할 거라.
김건희가 십오 년 구형받은 거 갖고 사람들이 너무 적다 어쩌다 막 그러는데, 어, 그래도 시작 잘 끊었는데 왜 그래? 십오 년 구형받았는데? 몇 가지에 관한 거라, 주가 조작이니 뭐니 몇 가지에 관한 거라서 그 몇 가지 가지고 십오 년이면 이제 앞으로 남은 거, 그거는 빙산의 일각이니까 앞으로 남은 거 하나하나 더하기 해봐. 그러면은 오십 년, 육십 년 될 거야. 제일 조그만 거 받았어, 지금. 아직 내란에 관한 것도 안 받았고, 다른 큰 것들, 양평 고속도로 별의별 거 하나도 안 받았잖아. 그러니까 메가매직한 것도 안 받았고, 이런 거 다 합쳐봐봐. 그동안에 마약 장사한 거, 이런 거 다 하면은 종신형이야. 절대로 못 나와. 윤석열보다도 더 죄가 많잖아. 가짓수도 많고. 윤석열 꼭대기에서 갖고 놀았으니까 얼마나 많은 연수가 가산이 될 건지 두고 봐봐. 차곡 차곡 쌓여서. 호조수무소 때문에 십오 년이라 그러니까 그까진 건 아무것도 아니다. 내가 얼마나 대운데 십오 년밖에 안 해. 그런 웃음일 거라. 점쟁이가 아무리 큰 구형 받아도 들어갔다가는 나온다 이랬겠지. 그러니까 아무 걱정도 안 하고 있을 거야.